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교독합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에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도록, 유월절을 준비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애굽의 압제 속에 종살이하고 있을 때에, 노예 생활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어 그들을 구원하시는 이야기가 바로 유월절 이야기입니다. 압제 속에서, 박해와 핍박 속에서 그 백성들을 건져내시고 홍해를 건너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는 이 일이 유월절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유월절이 그들의 큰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에 제자들과 식사를 하시는데, 우리가 보통 흔히 성찬 혹은 성만찬이라고 하는 유월절 식사, 우리 최후의 만찬이라고 불려지는 이 식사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나를 기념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오 절에 보면 이르시기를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다 말씀하시는데요. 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유월절 식사, 이 마지막 식사를 예수님께서 원하고 원했다, 간절하게 원하는 것이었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 식사를 고난을 받기 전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고난을 받기 전에 이 식사를 하기를 원했고, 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월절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넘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심판이 넘어가고 죽음이 넘어가고 살아나는 이야기, 구원 얻는 이야기가 유월절입니다. 그것처럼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과 식사를 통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만찬 혹은 성찬을 제정하시는 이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몸을 기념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을 약속하시면서 너희를 위하여 붓는 피다, 붓는 것이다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식사를 하시면서 잔을 받으시고 감사 기도하시면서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시면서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내가 이를 행하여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기념하도록 이 성만찬을 제정하십니다. 이 떡을 먹으면서 이 잔을 마시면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몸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피 흘리심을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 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것이 기억하도록 예수님께서 이 성만찬을, 성찬을 제정하고 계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피 흘리심과 그 몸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믿는 사람들은, 성도들은, 교회는 그리스도 중심의 공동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속량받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아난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예수님을 기억해야 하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그분을 통한 구원의 소식, 이 기쁜 소식, 복음을 날마다 전하고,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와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모여서는 감사하고 찬송하고 이를 기뻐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또한 흩어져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이토록 독생자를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셨던 그 하나님의 간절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기쁘신 뜻을 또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교회이고, 믿음의 공동체, 신자들이 모인 곳, 성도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식사를 원하고 원하셨다, 간절히 소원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코로나 터지고 나서 지난 이 년간 우리가 성찬을 하지를 못했습니다만, 그러나 성찬은 분명 주님께서 나를 기억하도록, 예수님을 기억하도록, 잊지 아니하고 기념하도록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몸을 내어주심을 기억하고 그 피 흘리심을 기억하고 그 새 언약, 피 흘리시는 언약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과 주님의 마음이 담겨 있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그리고 이 예수님을 기념하면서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거룩한 식사에, 거룩한 만찬 가운데에 모든 제자들이 다, 모든 제자들이 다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였는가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을 파는 가룟 유다도 앉아 있었습니다. 그 식사 자리에 함께하고 있었고 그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사람들인가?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그 피 흘리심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성찬에 참여하면서도 믿음으로 참여한다고 본인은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 자기 신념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죄악 가운데 참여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지상의 교회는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해서 지상에 세우신 주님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기를 원하셨고 복음 전하기를 원하셨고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셨습니다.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공동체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로 그 몸과 그 피 흘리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 있는 공동체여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하나님의 계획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말씀하십니다. 화가 있는 사람, 예수님 곁에 있지만, 예수님을 보고 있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만, 그러나 화가 있는 사람, 화가 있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섞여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신실하고 충성된 제자가 되어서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하시면서 식사를 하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억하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로 억압되어 있을 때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였습니다. 그런데 그 유월절 식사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의 몸을 내어주셔서 그 피 흘리심을 통해서 당시에 로마의 압제 속에 또한 로마와 결탁하여서 권력을 가지고 있던 유대의 종교사회 지도자들, 대제사장들이나 사두개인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이 사람들과 이 사람들의 억압 속에 불의와 악 속에 있던 유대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님께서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하시고 구원하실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가 십자가에 몸을 내어주시고 그 몸이 찢기시고 그 몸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쏟아부으심으로 우리를 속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날마다 이 기쁜 소식, 이 복음의 소식, 생명의 소식을 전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귀하고 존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 믿음 있는 공동체, 거룩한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아름답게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가, 우리 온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전하는 복음 전하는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주님의 몸으로 거룩하고 아름답게 세워져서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거룩하고 존귀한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의 직분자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충성스럽고 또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교회 토지를 위해서, 토지 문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그리고 우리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믿음의 공동체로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거룩한 공동체로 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면서 사랑한 자들, 그들이 모인 공동체, 주님의 몸인 공동체입니다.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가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주님 기뻐하실 만한 공동체로 하나님 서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주님의 몸인 공동체로 하나님 거룩하게 서게 하시고 순전하게 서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날마다 기념하고 기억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기념, 기념하며 하나님 이 성찬을 통해서 날마다 예수를 기억하고 이 보여지는 말씀, 이 선포된 말씀, 이 식사를 통해서 선포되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기쁜 소식, 하나님 그 몸을 내어주셔서 대속제물이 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구원하시기 위하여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 흘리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생명의 복음을, 이 기쁜 소식을 날마다 전하는 하나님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주님 앞에서 그렇게 아름답고 존귀하고 거룩하게 서게 하시고 거룩하게 세워져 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복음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거룩한 생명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누어 가진 공동체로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이 생명 전하고 이 복음 전하고 이 기쁜 소식 하나님 아버지 전하고 하나님 모이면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예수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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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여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 온양서부교회가 하나님 지상에 세우신 주님의 거룩한 몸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사명 감당하고 충성하는 하나님 아버지 청지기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제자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여서 온 교회와 재직들이 직분자들이 주님 앞에 온전히 충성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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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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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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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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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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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연약한 환우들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권능의 손으로 붙드사 하나님 속히 회복을 주시기를 주님 강건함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도우사 성령 하나님 도와주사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주와 함께하사 하나님 온전한 연약함이 연약함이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의 탄식과 기도 속에 하나님 온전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주여 강건하게 하옵소서. 주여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강건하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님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강건해지게 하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강건해지게 하옵소서. 주여 힘을 더하소서. 주여 날마다 새 힘을 더하소서. 주여 날마다 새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치료하옵소서. 주여 강건함 주옵소서. 주님 강건함을 주시옵소서.